할렐루야. 제마시키. 네. <laughs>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제마시키. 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온 성도님들, 우리 청년부 어린아이까지 아, 저희들의 사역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서 아, 인도에서 지금 십일 년 차가 되었는데요. 건강하게 또 사역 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늘 오늘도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와서 인사 나누는 걸 통해서 큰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여기가 우리의 고향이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에 짧은 방문이지만 인도에서 이렇게 한국을 잠시 방문한 이유는 좀 인도에 대한 저희들의 사역에 대한 부분들을 좀 짧지만 나누고 또 함께 기도를 요청하기 위해서 잠시 나왔습니다. 어, 인도는 우리 성도님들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사역적으로 어, 세계에서 기독교 박해지수가 열한 번째로 강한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개종금지법이 통과된 주가 열두 개 주가 됩니다. 그 주에서 복음을 전하거나 이 모임을 하게 되면 네, 감옥에 들어가고 엄청난 벌금을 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고요. 그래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네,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현지 사역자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비자 문제가 굉장히 큰 어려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도 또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또 이 인도 사역을 지금까지 해올 수 있도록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든 나라 인도에서 복음을 계속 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인도가 세계에서 제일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십사억 육천만의 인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미전도 종족이 있는 나라가 또 인도이기도 합니다. 혹시 네, 영상이나 사진 피피티나 이렇게 좀 네, 보여주실 수 있으면 보여주시면 제가 나누는 동안 보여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는 상황 가운데에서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들이 그곳에서 계속 사역해야 될 이유들이 인구도 가장 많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미전도 종족이 사는 나라이기도 하고 또 그곳에서 또 아, 복음을 아직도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그런 많은 조수, 소수 종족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포기할 수 없는 나라가 바로 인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감사하게 삼 년 반 전에 저희가 십오 년에 무슬림, 전적으로 무슬림 사역 하던 사역에서 또 한인교회를 섬길 수 있는, 함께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어, 작은 교-, 어, 공동체이지만 한인교회를 지금, 어, 섬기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한인교회가 반지하 건물에 있었는데요. 어, 좀 이전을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기도하는 가운데 이, 어, 인도 땅을 섬기고 특별히 북인도 선교를 위해서 우리 작은 공동체이지만 이 공동체가 정말 북인도 선교의 거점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으로 기도하면서 이, 어, 베델 하우스라고 하는 이제 건물을 짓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저희가 거기에서 교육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학교 부지 땅을 정부로부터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제 학교를 할 수 있는 건물과 함께 저희가 예배당을 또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마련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인도 안에서 이렇게 선교적 거점을 위한 이러한 장소를 마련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제가 이 두바이에 있는 한인교회를 통해서 정말 투르크멘 선교가 굉장히 어려울 때 그때 그 교회에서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거기에서 큰 격려와 위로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인도 전역에 흩어져서 사역하고 있는 정말 척박한 땅에서 어렵게 사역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이렇게 모셔서 함께 나누고 또 격려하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람을 이 건축에 담았고요. 그리고 특별히 제가 인도 십일 년 차 선교를 하다 보니까 중요한 것이 우리 어린아이 때부터 어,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들을 기독교 세계관으로 양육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네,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교육시설을 어, 마련해서 어, 유치원을 열어서 어린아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기독교 세계관을 교육하는 그러한 교육기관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삼 년 전부터 저희 아내가 이제 상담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희가 인도 땅에 가보니까 깨어진 가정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들을 위해서 어, 깨어진 가정들을 위한 상담소를 좀 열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의 소망이 생겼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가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다문화 가정, 한국 분들과 인도 분들이 결혼해서 다문화 가정을 이룬 가정들이 많은데 그 다문화 가정을 위한 또 사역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북인도 전체를 봤을 때 좀 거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네, 우리 베델 하우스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하우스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설계를 조금 전에 아마 보셨을 텐데 예, 베델 하우스 설계가 마무리가 거의 돼 가고 있습니다. 어, 이 설계는 어, 저희가 돈을 주고 한 게 아니고요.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은 한 기독교인 설계가가 정말 이 수천만 원이나 되는 이 설계를 공짜로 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 공짜로 해 주시는 이 설계를 통해서 더 큰, 큰 꿈을 여기에 담을 수 있었는데요. 어, 저희 한인 공동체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기존에 있던 건물을 팔고 땅을 또 팔아서 이 땅을 사고 또 이 건물을 지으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저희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재정에 맞게 그런 네모 반듯하게 그냥 심플하게 짓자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 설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이 인도 북인도 선교 사역을 위해서 오십 년, 백 년을 바라보고 이 건물을 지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부어주셔서 조금은 저희에게 부담이 되지만 어, 이 건물을 짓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저희가 나와서 아직까지 제가 정리된 것도 없이 이렇게 갑자기 나와서 우리 목사님께 또 이렇게 말씀드렸고 했는데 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면 저희들에게 큰 격려가 되고 북인도의 저희 작은 공동체이지만 베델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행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